우리술로드의 첫 번째 순서를 진행할 농암종택이 되겠고요. 650년 된 고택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그 조선시대 사대부의 그런 정취와 멋과 품격 이런 걸 아주 한껏 간직하고 있는 그런 고택이고, 여기에서 이제 하룻밤을 주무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한번 일단 안에 들어가셔가지고 한번 보시죠. 유도문. 멋있다. 그러니까 오로지 도만이 있는 문이다. 오로지 도만을 생각하면서 들어와라 이거지 이제. 이제 여기를 우리가 거의 이 아도를 쳐서 좀 불경한데?
아도 잠시만요. 오로지 도만 있는 곳에.
뭔가 이렇게 뒤통수를 치듯이 깨닫는다. 그래서 아도를 쳤다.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여기를 거의 뭐 독차지하다시피 하고 쓸 수 있어서 이런 고색창연한 건물에서 삼겹살을 굽습니다.
어?
삼겹살.
삼겹 여기서?
하지만 그냥 삼겹살이 아니라 이제 두릅과 문어와 가오리와 이런 사대부들의 안주를 준비를 해놓고, 그 정취 속에서 우리가 또 이 일엽편주와 함께 하룻밤을 정말 멋있게 지내다 보면 자동으로 뭔가 이렇게 동창 뭐 이런 거 나오지 않을까? <laughs>
여기도 서원 있나요?
네. 여기도 다 숙소. 벌써부터 아주 그냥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지금 일엽편주, 그러니까 나뭇잎 하나만큼 작은 배라는 뜻의 이 글자를, 이걸 지금 농암종택 전통주의 이름으로 삼고 있는 건데, 요게 이제 농암 이현보 선생님이 지었던 글에서 유래한 그런 구절인데, 지금 이 글씨를 쓰신 분은 놀랍게도 퇴계 이황 선생님입니다.
옛날 송창식 노래 있잖아. 일엽편주에 희망을 띄우고서.
이력편지.
일엽편주에 희망 띄우고 웃음 한번 웃자.
여기가 이제 누룩 법제하는 곳. 볕 좋을 때 누룩을 다 분쇄를 해가지고 여기다 다 널어가지고 말리는 거죠. 그렇게 해야 이제 술이 깔끔해지지. 요게 그리고 이제 우리 오게 되면은 여기에다가 소주를 내리고 계실 거예요.
저게 소주꼴인가요?
소주꼬리. 여기서 방울방울 떨어지는 거를 바로 드셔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 생소주지 진짜.
생소주잖아.
그래서 이제 요거를 당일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뭐든지 생이 좋아.
<laughs> 아, 저부터가 여러분들과 함께 이 농암종택에 와서 정말 근사한 하룻밤을 보내는 거에 대해서 너무 기대를 하고 있고 지금부터 굉장히 설렙니다. 그래서 정말 이 낙동강의 정취, 그리고 650년 된 그런 사대부의 어떤 문화의 향기, 이런 걸 지니고 있는 이 고색창연한 곳에 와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한번 먹어보고 싶어도 제대로 먹어볼 수 없는 그 술과 함께 하룻밤을 보내는 그런 경험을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싶습니다. 네, 많이 참여해 주세요.
술 마시러 갑시다.